쿼터급 중에서 굉장히 깨끗한 바이크를 찾고 계시는 라이더분들에게는 굉장히 안성맞춤인 바이크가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바이크, 야마하 2020년 YAMAHA MT03 모델입니다. MT03이 새롭게 모델 체인지가 되었어요. 뭐 완전히 풀 체인지 된 건 아니지만 앞에 헤드라이트 쪽이 지천과 좀 비슷하면서 굉장히 멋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됐는데요. 그래서 구형 모델과 신형 모델이 이렇게 완전 앞에서 봤을 때 디자인이 확 틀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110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완전히 신차급의 매물이다 보니까 MT03을 신차를 사시려고 하셨던 분들, 아니면 MT03을 사서 이 3백을 장착을 하시려고 하셨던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바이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금 뒤 고퀄리티 사진 먼저 만나보시고요. 제가 자세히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YAMAHA MT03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바이크를 이제 막 입문하시는 라이더분들, MT03 쿼터급으로부터 시작을 하시려고 하시는 라이더분들에게 굉장히 깨끗하면서 신차급의 이런 바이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뭐 넘어지거나 사고 나거나 한 적이 전혀 없는 완전의 무결점의 차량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뭐 생활 기스 정도는 존재합니다. 신차가 아니기 때문에 생활 기스 정도는 존재를 하지만 뭐가 넘어지거나 사고 나거나 해서 망가진 게 전혀 없는 바이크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아무래도 중고 바이크를 사서 고장나면 어떻게 하지? 라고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사실 AS 기간이 빵빵하게 남은 이런 신차급의 바이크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요. 이 차량 어떤 튜닝을 했냐 라고 이렇게 보신다라고 하면 샤드에서 나오는 3백을 장착을 했어요. 3백을 장착을 해서 뭐 사이드백이 너무 헤비해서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손쉽게 탈거가 가능하니까 탈거하고 타셔도 되고, 가방 3개 모두 탈부착이 가능한 그런 가방이다 보니까 뭐 탈착을 하셨다가 부착을 하셨다가 이렇게 용이하게 쓸 수 있는 이런 3종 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샤드에서 나오는 3종 박스만 해도 무려 가격이 한 100만원가량에 육박하는 아주 비싼, 이 차량에 비해서 아주 비싼 그런 튜닝 파츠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신차 가격이 600만원 초반이지만 이 3종 박스가 100만원이 넘기 때문에 차량의 한 20% 정도는 차지하는 그런 튜닝 파츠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차량이 넘어졌을 때 상처가 나지 말라고 DMV에서 나오는 프레임 슬라이더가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에 확장 클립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뭐 어디 뭐 뾰족한 데나 아니면 흙 같은 데 바이크를 세웠을 때 스탠드가 이렇게 파고 들어가서 바이크가 넘어지는 걸 방지해주기 위해 사이드 스탠드 밑에 바닥에 좀 클립이 큰 확장 키트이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모래나 이런 흙밭에서 바이크를 세우기에도 용이한 그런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핸드폰 거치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또 디젤에서 나오는 고속용 핸드폰 USB 충전기가 1구짜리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제법 쌀쌀해지려고 하고 있어요. 뭐 11월만 되더라도 굉장히 추워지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손이 시려운 것을 대비를 해서 열선 그립 또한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겨울철에 만약에 타실 라이더분들은 토시 하나만 하시고 맨손으로 주행을 하시더라도 손이 시렵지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클러치 레버하고 브레이크 레버도 조절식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신차급의 상태를 아주 잘 유지하고 있는 그런 바이크다 보니까 이제 막 바이크를 입문하시거나 쿼터급 중에서 굉장히 깨끗한 바이크를 찾고 계시는 라이더분들에게는 굉장히 안성맞춤인 바이크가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뭐 이런 장르에서 R3 같은 경우는 슈퍼바이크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슈퍼바이크를 좋아하시는 라이더분들에게는 R3가 조금 더 인기가 많은데, 네이키드, 타기 좀 편한 네이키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넘어졌을 때 카울링이 없다 보니까 뭐 카울이 손상이 돼갖고 뭐 수리비가 많이 들거나 하지 않는 이런 네이키드만의 또 장점 또한 있기 때문에 네이키드가, 그리고 핸들도 포지션이 이렇게 높은 바 핸들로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포지션 또한 충분히 편한 그런 초보자들이 손쉽게 탈 수 있는 그런 바이크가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순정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막 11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신차급의 바이크다 보니까 엔진의 필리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직 AS도 많이 남아있고요. 신차 컨디션을 고스란히 유지하고 있고요. 모든 소모품 내지는 이런 것들을 전혀 걱정할 게 단 하나도 없는 그런 바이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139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1139km를 주행을 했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570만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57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쿼터급으로 입문하시려고 하시거나 이륜차 좀 큰 CC가 높은 바이크로 입문하시려고 하시는 라이더분들께서 굉장히 타기 좋은 그런 깨끗한 바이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상 2020년 YAMAHA MT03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